지난 5월 광주 지역의 인구 유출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. 청년층뿐 아니라 장노년층의 탈광주 현상도 두드러지고 있는데 일자리 창출이 시급합니다. 신민지 기자입니다.
지난 5월 광주의 순유출 인구는 797명. 광주로 전입해온 인구보다 타 지역으로 빠져나간 인구가 797명 더 많다는 의미입니다. 비율로 따지면 전국에서 대구와 함께 인구 감소폭이 가장 컸습니다. 올 들어 5달 동안 광주에서 줄어든 인구 4,606명 가운데 3분의 1 이상인 1,986명이 20대 청년층이었습니다. 경제활동을 한창 할 나이인 이들이 광주를 떠나는 주 원인으로는 학업과 일자리 부족이 지목되고 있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광주에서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이제 대외 활동이나 뭐 공모전이나 이런 것만 봐도 사실은 광주 소재보다는 경기도권이나 수도권이 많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이 그쪽으로 방향을 틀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
광주의 인구 유출은 청년층만이 아닙니다. 퇴직과 노후 준비를 시작하는 55세에서 69세 사이 장년층 인구의 탈광주 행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
요 연령은 조금 더 작은 지역으로 인구가 좀 유입되는 경향이 있어요. 광주에서 인근 주변에 전남으로 가는데 일단 어떤 특정 시군구가 좀 유의미하게 딱 있지는 않고 전체적으로 퍼져 있어요. 좀 연간으로 봐야 좀 뚜렷한 이유가 나올 것 같아요.
인구는 감소하고 있는데 광주에는 오는 2030년까지 중앙공원 등 10개 사업지구 2만 4천여 세대를 포함해 재개발, 재건축까지 모두 14만여 채의 주택이 공급됩니다. 인구는 감소하는데 주택 공급은 2배 정도 초과하고 있어 향후 부동산 시장의 악영향도 우려됩니다. KBC 신민지입니다.